어, 네, 저는 오늘 밥 먹으러 신림에 갈 겁니다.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림이라는 곳은 저랑 선웅이랑 건우랑 서울살이를 처음 시작했던 곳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신림에서 밥 먹는데 신림에 지금 현 거주하고 계신 분이나 신림이 고향이신 로컬분들과 함께 먹는 새로운 컨텐츠, 맛없으면 니 탓이야, 신림편.
신림. 저랑 선웅이랑 건우랑 서울에 이제 같이 셋이 올라온 거예요. 셋이 올라와가지고 저희 다 지방 사람이니까 모르니까 무조건 그냥 집값 싼 데를 찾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타지에서 오는데 신림에서 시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저쪽이 이제 신림 좀 먹자골목 쪽이라고 해야 되나? 술 마시는 그런 쪽 골목인데, 어, 다 왔다. 이제 이쪽에 밤마다 되면은 강아지 키우는 젊은 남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렵, 어렵기 때문에, 외롭기 때문에 강아지 산책하다가 눈 맞아가지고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신림 추억팔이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총 두 끼를 한번 먹어볼 생각인데, 첫 번째 만나실 분은 남성분인데 신림에서 오랫동안 거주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맛없으면 니 탓이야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잠깐만. 따라.
신림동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김범입니다.
아, 몇 년 차?
횟수로는 팔 년째 살고 있습니다.
신림에?
네.
신림에서 원래 고향은 어디예요?
여수에서.
전라도 여수.
네.
요즘에는 그럼 어떤 일을?
율리동에서 미용실.
아, 근데 오늘 쉬는 날이신 거예요?
네.
김범님, 범님, 범군?
네.
갈 오늘 맛집이 뭐죠?
오삼불고기라고.
아, 오삼불고기. 아, 오삼불고기 좋다.
네, 이제, 이제 신림 토박이 분들도 진짜 인정한.
아, 한번 가봅시다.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?
어, 이쪽으로.
예. 네. 또 신림 하면은 네. 백순대?
어, 이제 여기가 이제.
어? 요 집? 아, 저 백순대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아, 진짜 원래 이걸 말할까 하다가 이거는 너무 이제 좀 진부한 것 같아가지고.
아,
신림동 하면 백순대가 워낙 이제 다들 아시는 그런.
아, 이 층?
예, 예.
어, 문 연 거 같은데? 아, 가려야겠어. 잠깐만, 일단 들어가는 입구 합격. 어, 어, 힌트. 아, 또 오늘 제대로 오셨네. 여기 뭐 대충 메뉴를 보여드리면은 오삼불고기 낙, 낙삼도 있네.
오삼불고기를 보통, 네.
낙지 삼겹살.
오삼 두 개 해주세요.
오삼도요.
네. 여기는 그냥 뭐 맛있게 먹는 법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같이 먹는 것 자체가 맛있는 것 같아요.
맞죠? 그리고 뭐 솔직히 오삼 자체가 파인 다이닝도 아니고.
그렇죠.
네.
신림동 또 찾아본 곳들 중에서는 약간 네 시에 오픈하는 데도 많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네.
아, 오늘이 첫 번째 촬영이어가지고 좀 시간대를 잘못 잡긴 한 것 같아요.
저녁에 맛집은 또 좀 달라질 수도 있죠.
맞아요.
네.
아니 비쌀만 하네.
미나리.
오징어가, 오징어가 딱 봐도 좋긴 하네. 둘 중에 한 명은 그냥 뒤지고 나가는 걸로. 예.
만약에 먹다가 이제 알코올이 땡기시면은
네. 어? 같이 하십니까?
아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. 쉬는 날이라.
사장님.
<laughs>
어, 우리 성시경 씨처럼 소주 제일 많이 나온 거 하나랑요. 테라 하나만 주세요. 네. 어. 언제 또 같이 만나가지고 술 마시겠어 진짜.
아, 네.
예. 아, 뭐 꿀주로 탔네?
원래 이 정도의 비율도 맛있습니다. 미나리랑 오삼불고기는 좀 신박하지 않나요?
아, 그렇긴 한데 또 오삼 요즘에 잘하는 데가 딱히 또 없다? 맛은 있는데 과하게 맛있는 집을 찾기가 어려웠어가지고 지나가다 경찰 안 마주쳤으면 좋겠다. 그냥 욕 안 먹기 위해서 제일 유명한 집으로 공깃밥 하나만, 하나 나눠 먹을까요?
<laughs> 김밥. 어, 네.
네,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. 밥이랑도 또 궁합이 어떤지 한번 또 봐야 돼.
네. 흰쌀밥이랑.
익으니까 딱 요 비주얼 나오잖아. 어, 마시고 안주 먹는 스타일이 있고, 그리고 안주 먹고 술 마시는 사람이 있고.
네. 근데 진짜 맛있는 거는 보통 술을 먹고 안주를 먹는 것 같습니다.
네. 오케이. 신림에 오면은 여수사, 여수에서 온 신림 사람 법을 따라야 돼. 미나리랑 고기랑 오징어 싸 먹어야 돼.
<laughs> 그쵸?
신림 좋다. 간 비다. 간 귀신이다. 뭐 하나 튀는 맛이 없어. 이거 오삼불고기 굴리트, 굴리트. 지금 불 끄고 싶어. 왜냐면은 더 이상 국물이 쫄아드는 게 국물이 쫄아드는 게 너무 아까워.
음, 아까울 거예요.
저녁부터 이런 거에 술 처먹으니까 행복하다.
이제는 밥도둑한테 지갑 털려도 좀 이제 낼 수 있는 정도가 되셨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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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이게 예술이야. 우리 범이군이 또 전라도 출신이잖아. 미식에 이게 약간 전라도 출신 범이군이 추천한 집이다? 그러니까 신림하면 항상 약간 백순대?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신림에 오삼불고기가 있어. 볶음밥까지 이거는 뭐 신림동 파출소 바쁘겠는데? 신고 많이 들어오겠는데? 어?
와.
흑백 요리사 봤어? 딱 먹었는데 진짜 옆에서 나야 들기름, 진짜 옆에서 나야 들기름이라고 하네.
음, 아. <laughs>
어, 미나리 맛 초반에 나다가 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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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엔 내 귀에서 속삭이는 거는 나야 들기름.
나야.
오케이, 나 환갑 여기서.
그냥 이거 뭐 설거지 안 하고 다음 테이블 나가도 될 것 같은데? 아, 다 가봅시다. 됐다 됐어 이 집. 어, 됐다 됐다. 어, 신림동 또순이 원조순대 맞은편 오첨지입니다. 여기 위에 이 층입니다. 와, 마지막 요구르트까지 주면 이게 오마카세지. 첫 번째 집부터 게시가 좋은데? 원래 게시가 중요해.
아, 첨단 첨단.
자, 저는 이제 범위군을 보내줬고, 이제 어쨌든 다음 일정 때까지는 조금 시간이 남아서 커피 한 잔을 하려다가 제가 전부터 가고 싶던 팀 홀튼이 여기에 있더라고요. 캐나다 이제 커피숍인데 여기가 도너츠랑 커피가 유명합니다. 팀 홀튼. 음, 보스턴 크림 도넛. 음, 음, 야, 도넛 존나 맛있네. 그럼 진짜 잠깐 쉬고 다음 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뭐 애들이 찍지 말라는데 저만 찍고 있으니까. 비제이 큐알이랑 비제이 우질이가 있습니다.
아, 비제이를 하지 마세요. 네. 요즘 인식이 안 좋아가지고.
인터넷 엑셀 방송 안 하는 큐알이랑 엑셀 방송 안 하는 우질입니다. 그래서 둘이 또 신림에 거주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둘의 맛집을 찾아갑니다. 이 컨텐츠 뭔지 모르지?
네.
내가 야심차게 만들었어.
뭐야?
아, 여기도 맛있는데?
어?
아, 여기도 맛있는데 성문육개장?
그니까.
스위트 캐슬인데 뭔 소리야?
아니, 아니, 저기 아니, 저기 성문육개장 졸라 맛있어.
뭐, 뭐.
돈까스 어때요?
아, 진짜 아무거나 상관없다니까?
디진다 돈까스 맛있어?
뒤진다 돈가스는 안 돼.
아, 안 돼요?
안 돼요?
신길동 매운 짬뽕도 안 돼.
그거 맛있는데.
그게 신림의 명물인데?
얘는 우질입니다.
어. 아! 얼굴 왜 저래?
아니, 자기소개 그래도 한 번만 해주세요.
좀 이따 하면 안 될까요? 지금 얼굴이.
벨, 벨트 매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피파 비제이 하고 있는 우질이라고 합니다.
오, 우질이 피파 여신 아니야?
반갑습니다. 아, 저 아니에요.
나 아프리카 출신이잖아.
엥?
나 아프리카 출신이야. 나 근데 옛날이어가지고 내가 아는 비제이분은 기뉴다 형님, 양팡님,
응. 또 누구 있어? 아는 사람?
뿌꾸형. 아, 그래도 작년에 하고 그래도 한 일 년 됐지.
응.
넌 왜 우질이야?
난 축구선수 외질 좋아해서 우질이거든?
아,
피파, 피파 비제이니까.
어, 큐알이는?
나는 그냥 피파 닉네임이 큐큐 알랄이란 말이야. 그거 그냥 줄인 건데?
별 의미는 없네?
왜냐면 내가 원래는 메시 좋아해서 메시 소연 이런 거 하려 했거든.
어.
내 이름 소연이란 말이야. <laughs> 진짜 메시 소연 했으면 진짜 창피해서 지금까지 못 살았을 듯?
뭐야, 왜 또 계속 빌라로 들어가, 니네?
아, 여기 원래 맛집 맛집은
이런 데 있어.
자, 우질씨 일단 어디죠? 뭐죠, 메뉴가?
일단 메뉴는 브런치 카페고요.
아, 브런치.
네. English breakfast라고 하나?
음, 영국식.
네.
어, 네 시 다 돼가는데 역시 비제이분들은 생활 패턴이 늦다 보니까 지금 브런치를 먹.
그런 건데. 네. 아, 지금 아침이죠, 지금.
네 시에 브런치를 때리네.
어디 앉을래?
편하신 대로. 점심에는 오삼불고기, 신림에 오삼불고기 좋은 데 있더라고.
맛있겠다.
맛있.
거기 근데 거기 장난 아니야.
우리 거기 가면 안 돼?
일단 <laughs> 아, 다음에 사줄게.
어디? 거기 가고 싶다.
어, 흑백 요리사 봤어? 그건 봤지. 나야 들기름.
아니.
그거 잘 못 봤어? 니네 정말 숲에 사는구나. 너네 정말 숲에 살아.
우린 몰라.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큐알입니다.
뭐 하시는 분이죠?
피파하고 있는 큐알이라고 합니다. 왜요? 잘, 잘 나오나요? 아, 이렇게 모자 쓸, 안 쓸게. 이렇게 나온다고 말을 해야지, 오빠. 짜증나.
미안. 여기 약간 영국 느낌의 English breakfast?
그러네. 우리 근데 또 우리 영국인들이니까.
English brunch?
맞아.
왜?
왜냐면 첼시 팬이고 난 아스날 팬이거든.
그렇다고 갑자기 국적을 바꿔? 아니, 저, 존나 얼탱이 없는 게.
아니, 오빠, 아니, 느낌, 컨셉 이렇게 가는 거지, 오빠. 왜 이렇게 감이 없어?
그래.
아, 진짜.
아니,
감 다 떨어졌네, 아소스.
아, 아유,
쭈아리는 첼시 팬이고 몇 년째?
저 삼 년.
우질이는 아스널.
저도 한 사 년?
아니,
난 십칠 년 차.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본 거야. 왜냐면 그때 이제 박지성 해버지가 딱 갔잖아.
진짜 나이 많다.
응. 나 그때 뭐 하고 있었지?
그니까 담배 피고 있었겠지.
난 중학생 때.
나 그때 초등학생 아닐 텐데?
아, 그래? 미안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어.
오빠, 애한테 임마.
미안하다.
왜?
둘이 남자친구 있어? 둘 다 없어?
응.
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느낌이야. 약간 자기 취미 공유할 수 있는 이런 느낌 있잖아.
맞지, 맞지.
축구 같은 거 흔치 않거든.
플러팅 하는 거야?
맞아, 맞아.
그랬다면 미안해. 사과. 최근에 저희가 그 황덕연 씨 결혼식장에서 또 한 번 본 거예요.
어.
아니 거기 신혼여행 스페인 갔잖아, 축구 보러.
맞아.
그러니까 그런 것도 너무 좋. 나는 축구 좋아하니까.
그러니까 flirting 하는 거냐고.
어.
어디 가고 싶은데? 어디 가고 싶은데?
네?
<gasps> 그 빵 진짜 맛있게 생겼다.
네.
야, 너무 맛있겠다.
아, 여기 소금 있구나.
야, 이거 완전, 이거 완전 영국이야.
응.
진짜 완전 영국이다.
이게, 이게 국물이 진짜 해장용 완전
집이야.
술 마셨어?
먹어봐야 돼. 응?
술 마셨어?
아니 난 술은 안 마셔.
어.
근데 그럴 것 같아 뭔가.
어. 이렇게 만들었어.
이게 약간 영국에서는 아침 밥 같은 거잖아.
응.
그렇게 하는 거야?
그냥 해. 이런 거예요.
야, 어, 어, 버섯 식감이 아니야.
음, 개맛있지, 버섯. 아니, 버섯 진짜 맛있어. 그래? 개맛있지?
버섯 식감이 아니야. 잠깐만, 이 스튜는 그냥 국물 따 먹으면 돼?
응. 좀 잘 되는 날에는
음.
솔직히 영국에서 먹는 거보다 맛있을 것 같아 여기가.
어, 맛있어.
맞아. 너 영국 음식 별로 맛없었어.
아 진짜?
어.
아 맛있다.
아, 맨날 이 맛이지?
근데 우진아, 넌 영국 안 가도 되겠다.
응?
너 스튜 먹는데 순대국밥 먹는 것 같아. 너 혹시나 가서 인스타 찍을 생각이면 안 해도 될 것 같았어.
아, 진짜 너무 맛있는다.
그치?
나도 채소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.
음.
감자가 overcooking 되지 않고 적당한 질감으로 으깨지면서 씹는 맛을 약간의 간직한 게,
아.
전문가.
음. 요즘에 아직까지 좀 점심에는 좀 덥단 말이야. 약간 없어진 입맛을 토마토가 상큼하게 살려주네.
와.
토마토가 내 입맛 예토 전생했어.
음.
어, 살렸어, 되살렸어.
딱이야.
어.
잘하네, 역시.
아, 찍어 먹어야 근데 이게 맛있어.
칠리? 토마토 칠리?
토마토 칠리 약간 토마토.
와, 근데 너무 일찍 일어나서 피곤하다.
나도. 나 오늘 열두 시에 일어났어.
응.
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제이에 대한 인식.
우리는 다 밤일 하는 사람들이고.
밤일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이상하잖아.
왜 밤에 일하는 사람이라서 밤일인데?
뭐? 아니 무슨 군대 분대 해방 나온 것 마냥 싸그리 싹싹 비워 먹었네. 이건 참고로 여기까지 국물이 있었는데 그냥 우질이가 아까 코 박더니 그냥 다 그냥.
어, 말을 그렇게 해.
너가 밥 먹었어 안 먹었어?
먹었더니 먹었어.
보니까 요건 이제 프렌치 토스트인데 요건 생크림 같고 요건 무화과 같고 무화과까지.
이거 뭐지?
응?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 달아서 좋아. 달지 않아서 좋아.
아,
음.
난 단 거 진짜 싫어하고. 탄수화물 존나 먹었는데?
응. 아, 나 오늘 다이어트 딱 시작일이었다고. <laughs> 진짜 개 짜증나. 왜 나한테 말 안 하고 오는데.
아, 근데 얘는 좀 앞뒤가 안 맞아. 오늘 다이어트 시작이라고 했는데 뭐 누가 됐든 밥 먹으러 가자고 하는데 뭐 아, 나 오늘 다이어트 시작인데 이런 말도 없어.
어. 그니까.
어, 알겠어?
오늘 시작이어서 금식하고 디톡스 하려고 했어.
너는 근데 디톡스 진짜 해야 될 것 같아. 얼굴에 도끼가.
누가 얼굴에 도끼 같대.
뭔 소리야. 강남 피부과 다니는 사람한테.
오늘 뭐 하러 가야 돼?
어? 확실히 이 레이디들 만나니까 음식 카테고리부터 좀 달라지긴 하네.
그러네. 근데 원래 나는 그래서 생각하기로는 거기 밑에 육개장집 아니면 감자탕집.
아, 쭈아리는 계속 돈가스 먹자는 거야. 포경수술 했는데 돈가스 왜 이렇게 먹자고 하는 거야. 근데 원래 신림은 배달이 또
어.
맞아, 맛이 맛있어.
화끈해.
진짜 새벽 다섯 시. 그때도 진짜 모든 음식점이 다 있어. 골라서 먹을 수 있어, 진짜.
개소리야.
신림에서 그럼 시켜 먹은 것 중에 좀 제일 특이한 거 있었어? 그냥 마라탕만 시켜 먹는구나.
우리 진짜 마라탕은 진짜.
여기 다섯 시까지라니까.
가자 이제.
어쨌든 오늘 덕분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어, 노쉬 맛있네요. 예. 마지막 인사라도 한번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맛없으면 네 탓이야. 오늘은 아무도 그 누구의 탓도 아니었습니다. 아, 어, 오늘 진짜 맛있었어.
잠시만요.
예.
그냥 제가 찍어드리려고요.
다, 다 찍었어.
근데 진짜 전봇대 같아.
다 찍었어.
봐봐. 오늘 진짜 내가 서보라고?
아, 여기 옆에서 봐, 네가.
<laughs>
<laughs> 어라라?
아, 차, 차, 차. 아, 야, 우질이 빨리 담배 피우고 보내겠습니다. 네.